오늘 민수기 삼십육 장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드디어 오늘은 민수기의 마지막 장 삼십육 장입니다. 지난 육 주 동안 봐왔던 민수기가 이제 오늘로 끝납니다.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을 담고 있습니다. 광야라는 곳은 그야말로 막막함 그 자체입니다. 앞을 봐도 아무것도 없고 뒤를 봐도 아무것도 없고 양옆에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또 얼마나 위험한지 맹수들이, 전갈이, 모래바람이, 햇빛이, 눈에 띄는 모든 것이 다 적뿐입니다. 그러니까 이 광야를 살아갈 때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눈을 들어 하늘을 보는 수밖에 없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 나를 이끄시는 그분 외에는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그러한 외로운 싸움의 장소가 바로 이 광야입니다. 그런데 이 광야를 지나는 방법, 바로 민수기의 마지막 장 삼십육 장에서 우리는 의외의 사건을 마주합니다. 바로 슬로브핫의 딸들 이야기. 우리가 지난번 이십육 장에서 족보에서 한번 봤고 이십칠 장에서는 그들의 딸들에 대한 억울함을 호소하는 이야기로 한번 봤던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마지막 장은 뭔가 좀 이 광야 생활의 결정판이 나와주면 좋겠는데 이제 신명기는 다시 한번 쭉 돌아보는 설교고 그 다음 여호수아는 바로 가나안 쳐들어가니까 사실은 이 신명, 이 가, 신명기 가기 전에 민수기 삼십육 장은 광야 생활의 제일 마지막 총정리가 되어야 할 터인데 왜 하필 이렇게 한 집안의 이야기, 어찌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은 하나의 에피소드가 왜 민수기 삼십육 장을 마무리하고 있을까요? 바로 그 평범해 보이는 그 이야기 속에, 작아 보이는 이야기 속에 우리의 광야 생활을 지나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메시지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것을 같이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슬로브핫의 딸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슬로브핫이라고 하는 그 므낫세 지파의 한 남자에게 다섯 명의 딸들이 있었는데 아마 낳으면서 계속 아들 아들 했겠죠. 이때는 아들에게만 재산을 물려줄 수 있으니까. 그런데 다섯 명을 낳고도 결국은 아들을 낳지 못하고 대가 끊겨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자 그 다섯 명의 딸들이 수령들에게 이야기를 해서 이십칠 장에 보면 찾아가서 말을 하죠. 아들이 없는데 우리 아버지 재산을 우리가 다 빼앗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재산을 주십시오. 딸들에게도 주십시오. 그 당시로서 뭐 어마어마한 얘기죠.
그런데 그것을 말씀을 드리고 간청을 해서 얻어냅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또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이제는 그들이 얻어도 냈지만 이제 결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결혼을 누구랑 할 거냐? 므낫세 지파랑 결혼하면 그 재산이 이제 결혼하면 남편에게로 넘어가니까 므낫세 지파 안에 있게 되는데 단 확률이 근데 십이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열두 지파니까 십이분의 일의 확률을 제외한 대부분의 확률은 다른 지파랑 결혼하게 될 확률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그 자기의 모든 재산이 다른 지파로 넘어가게 되니까 그거는 뭔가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 이거 좀 어떻게 해주세요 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가운데서 우리가 찾을 기도 제목은 무엇인가? 첫 번째는 광야 같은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내는 용기를 주시옵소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떠한 어려움도 우리가 꼭 이겨내게 해주시옵소서. 자, 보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교육은 반복이니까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의 핵심은 뭐냐면 나는 여자이니까, 나는 아유 뭐 사회적으로 좀 약자니까, 또는 나는 이러한 약점이 있으니까 라고 체념하지 말고 그것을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도록, 이겨낼 수 있도록 노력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이 여자분들이 사실 사회적으로 아직도 좀 차별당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유명한 노래 가사도 있잖아요. 사랑한다 말할까? 좋아한다 말할까? 아니야 아니야 말 못해. 나는 여자이니까. 이런 유행가 가사처럼 나는 여자이니까 안 돼. 나는 가난하니까 안 돼. 나는 가진 게 없어서 안 돼. 나는 배우지 못해서 안 돼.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살아가면서의 우리에게 느껴지는 많은 벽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벽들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아유 그래 이건, 이건 운명이야 라고 쉽게 말해버립니다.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정말 어마어마하게 옛날 이 슬로브핫의 딸들 시대에는 여자는 사람으로도 보지 않았는데 그냥 여자는 가사노동하고 애나 낳는 존재로만 봤는데 그때의 슬로브핫의 딸들은 자기가 여자라고 하는 사실을 운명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 문제를 정말 공론화시키고 모세에게 들고 나가고 엘르아스에게 들고 나가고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서 이것 좀 해결해달라고 외쳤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신데 하나님이 나를 여자라는 이유로 차별하실 이유가 없다. 내가 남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받지 않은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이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통 보면 나는 이래저래 해서 이, 뭐 어떠하니까 안 된다라고 말하는데 그 안 된다고 하는 것을 바꿔 생각하면 오히려 더 우리에게 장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돈이 없다고 하는 건 돈이 없기 때문에, 돈 때문에 고생을 해봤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의 아픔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배운 게 없기 때문에, 남들보다 덜 배웠기 때문에 더 남들보다 겸손해질 수 있지 않습니까? 바꿔 생각하면 돈이 많은 사람은 남의 어려움을 알 수 없고요. 그래서 독선적이 될 수밖에 없고요. 배운 게 많은 사람은 남을 가르치려 들기 때문에 겸손할 수 없는 것 아닙니까? 오히려 내가 가지고 있는 약점을 하나님 정말 극복하게 해주시옵소서. 이것을 극복하고 일어나서 더 위대한 인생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부르짖으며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에게 더 많은 축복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한비야 씨라고 하는 유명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분은 세계 오지를 탐방했어요. 세계 정말 저 구석구석 남들이 안 가는 오지를 칠 년 동안 칠십 개국을 여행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세계 긴급 구호 활동가로 활동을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얼마 전에 티비 인터뷰를 했는데 진행자가 물어봤어요. 아니, 여자 몸으로 어떻게 세계 여행을 합니까? 그것도 정말 오지, 저 구석구석을 여자가 어떻게 다녀요? 여자니까 위험하지 않아요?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말해요. 남자는 안 위험한가요? 여자이기 때문에 훨씬 더 세계여행하기가 좋습니다. 왜요? 여자이기 때문에 중동이든 아프리카든 어디를 가도 남자들은 어딜 가나 혼자 다니면 경계를 받는데 여자는 그런 경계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과 친해지면 그 아이들 엄마들과 친해지고 그럼 마을 사람들과 다 친해져요. 그러면 거기서 우리 집에서 서로서로 묵어가라고 그럼 며칠씩 거기 있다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남자들은 오히려 어딜 가나 사람들이 저 사람은 누굴까? 혹시 수상한 사람 아닐까? 왜 왔을까? 의심받는데 여자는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여자이기 때문에 자기는 세계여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발상의 전환입니다. 발상의 전환. 내가 여자니까 또는 내가 무슨 한계가 있으니까 내가 돈이 없으니까 내가 배운 게 없으니까 거기서 무너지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그래 내가 이러니까 오히려 내게는 가능성이 있다. 내가 지금 바닥이냐? 그럼 난 치고 올라가면 된다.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이 뭐 볼 게 있습니까? 이스라엘 우리보다 더 작은 나라고 우리나라보다 더 약한 나라고 우리나라보다 더 보잘것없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 백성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이루셨습니까? 바로 그렇게 약하고 작고 어리석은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아, 이스라엘 백성이 잘나서가 아니라 그들을 택하신 하나님이 위대한 분이기 때문에 그들의 그러한 위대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다라고 찬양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저희는 배짱 부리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 배운 거 없고 가진 것 없고 약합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제가 잘 되면 사람들이 저 때문이라고 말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을 영광 돌릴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영광 돌리고 찬양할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배짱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딸만 다섯 난 이 딸딸이 가정의 이 역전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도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일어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산 증인으로 우리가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 광야 같은 세상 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잃어버리지 않고 지켜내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라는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잖아요. 열두 지파에게 똑같이 하나님은 그들의 제비 뽑아서 하나하나의 기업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지파 내에서도 또 각 집안마다 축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에게도 기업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기업이 아들이 없기 때문에 다 뿔뿔이 흩어질 그런 위험에 처한 겁니다. 게다가 남편과 이제 결혼하면 남편께 되니까 겨우겨우 이들이, 이 딸들이 겨우겨우 지켜낸 이 기업이 결혼하면 또 흩어져 버리는 거예요. 므낫세 지파는 이제 기업이 없어질 위기에 놓인 것입니다. 과연 이때에 과연 이들은 해결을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자, 다섯 명의 딸들이 있는데 그 딸들이 결혼 문제만큼은 철저하게 개인적인 문제 아닙니까? 아마 므낫세 지파 외에 다른 열한 지파에도 얼마나 잘생긴 남자가 많았을 거고 얼마나 괜찮은 남자가 많았겠습니까? 왜 이 다섯 딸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서로 만나서 그것을 개인적으로 해결하려고 들지 않았습니다. 자, 언니 어느 지파랑 결혼할 거야? <laughs> 야, 셋째야, 너는 어느 지파랑 결혼할래? 이러면서 얘들아, 우리 다른 지파랑 결혼하면 하나님 주신 이 우리 기업이 다 나눠지니까 우리 가능하면 우리 지파끼리 하자 라고 이것을 개인적으로 말로 해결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상처가 남고 이게 잘못하면 정말 개인적인 문제를 이 자매들끼리 의가 상할 수 있어요. 이들은 개인적인 결혼의 문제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내 재산, 내가 물려받은 재산 내가 마음대로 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이것을 모아서 지파의 수령들에게 나왔고 그 수령들과 함께 모세와 아론과 하나님 앞에 들고 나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들이 자기가 얻은 그 기업, 그 재산이 내가 노력해서 얻은 사적인 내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고 맡겨주신 하나님의 기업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즉, 내 인생을 돌아볼 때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맘대로가 아니라 내 인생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이 주신 것, 내게 기업을 맡겨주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책임감을 가지고 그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들은 하나님 주신 그 축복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얻은 것, 내가 노력해서 얻은 많은 것들을 우리는 내 거라고 쉽게 말해버립니다. 또는 그렇기 때문에 내 맘대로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우리에겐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다가는 내 재산을, 내 기업을, 내 축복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내가 얻은 내 수입과 내 모든 것들이 내가 내 손으로, 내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셨다 라고 하는 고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가장 열심히 인생을 살았던 다윗이 정말 열심히 싸움하고 열심히 전쟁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그 왕국을 이뤘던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셨고 그가 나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뭐 그 푸른 풀을 내가 찾은 게 아니고 쉴만한 물가, 그 잔잔한 물을 내가 찾은 게 아니고 오직 목자이신 여호와께서 내게 그것을 찾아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고백해요? 그래서 내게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목자가 되려고 하고 내가 내 축복을 내가 어떻게 컨트롤하려고 하면 우리에게는 부족한 것 투성이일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게 아니고 하나님 내 맘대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 축복을 지키고 확장시키고 더 늘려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게 약속하신 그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시면 하나님의 의지에 내가 그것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는 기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팔십오 세의 나이에도 내게 주신다고 약속한 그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라고 외쳤던 갈렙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기업을 제가 얻기를 원하고 제가 그것을 얻어내겠습니다. 제게 주십시오 라고 외쳤던 그 갈렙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게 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내게 주시옵소서. 내가 그것을 내 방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것을 내가 더 확장시켜서 이 땅 가운데 위대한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기업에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장막터를 확장시켜 주시옵소서. 내 삶의 지경을 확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담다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마치 아들이 없어서 서러움을 당했지만 그 서러움을 이겨내고 오히려 그 다섯 명의 이름이 다 성경에 기록된 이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처럼 우리도 비록 남들이 보기에는 어려운 형편이지만 남들이 볼 때에는 참 어떻게 살지 모르는 그러한 사람들이지만 오히려 그런 연약함을 믿음과 기도로 이겨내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축복을 지켜내고 더 확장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 이 시대에 하나님 의지하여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살아가는 이 시대의 슬로브핫의 딸들, 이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 이, 이 시대의 갈렙으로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민수기 말씀 통해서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어떠한 어려움에도 낭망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이겨내며 주신 복을 지켜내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동신교회 복을 주시되 특별히 담임 목사님 말씀을 준비하실 때에 건강을 더하여 주시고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놀라운 말씀의 능력과 영적인 권세 또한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듣는 우리도 변화를 받아 우리의 영혼과 가족이 살고 교회가 살고 민족이 사는 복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내일 경건한 주일을 잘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떠한 역경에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